안녕하세요. 런더우먼의 켈리입니다. 여기 어디냐고요? 광진교입니다. 광진교. 제가 어디서부터 여기까지 뛰어왔어요.
아, 물론 집에서부터 뛰어왔겠죠. 오늘 날이 많이 흐렸어요. 뭐 어제도 음, 학교 발대식이 있고 바쁜데도 불구하고 당연히 달렸죠. 오늘은 사실은 여자들에게는 가장
거예요. 아, 누가 그런 말은 못해. 습관은 누가 다 떠드는 얘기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시곤 하는데 어, 이게 습관이라는 거, 그거를 함께 해줄 누군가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 항상 곁에 같이 할 수 있는 그 누군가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게 습관이 되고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달리게 되는 겁니다. 아, 말을 좀 격, 숨이 차네요. 지금 또 제가 손에 짐벌을 들고 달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원래 이런 방송을 하고 싶었어요. 달리는 방송. 어, 그래서 앞으로 어, 이제 구독자분들이 아, 원하시면 어, 함께 달리면서 달리면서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하고 싶어요. 그래서 어, 어떤 분은 헬스장에서, 또 어떤 분은 공원에서, 어떤 분은 또 산에서, 또 각자 또 운동하시는 그런 공간에서 얘기 나누면서 운동했으면 좋겠네요. 아, 자, 저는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통 준비하시고요.